오늘의 주제는 INFJ, 인프제입니다. 선의의 옹호자로도 불리는 인프제는 열여섯 개 mbti 유형 중 완전 보기 드문 유형인데요. 전체 인구 중에서 일 퍼센트 미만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희소성이 있는 유형인 만큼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인프제에 해당하는 유명인으로는 마틴 루터킹, 넬슨 만델라, 마더 테레사 등이 있으며 한국 연예인으로는 소녀시대 태연, 이엑스아이디 하니, 마마무 솔라, 송은이, 김이나, 빅뱅의 태양 등이 있습니다. I 내향형, N 직관형, F 감정형, J 판단형. 인프제는 게으름이란 없다는 신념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며 책임감이 있고 인내심도 뛰어난 편입니다. 의지도 강한 편이죠. 또한 개인의 이득보다는 화합을 추구하며 공동의 이익을 가져오는 일에 노력을 다하는 편입니다. 인프제의 장점으로는 신중함, 열정적, 섬세함, 깊은 통찰력, 영감이 뛰어남, 독창성이 뛰어남, 독립심이 강함 등이 있는데요. 타인과 잘 지내는 타입이며 다른 사람들의 감정도 잘 살피는 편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신경을 잘 쓰는 것처럼 자신도 그렇게 해주길 바란다고 하네요. 인프제의 단점으로는 멀티가 안됨, 예민함, 생각이 너무 많음, 쉽게 포기함, 소소한 실수가 많음 등이 있습니다. 생각이 많아도 너무너무 많은 인프제. 꼬리에 꼬리물기처럼 하나를 생각하면 또 다른 생각이 나고 이 생각이 또 다른 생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일상에서 흔하다고 해요. 고민이 많아서 생각이 깊어지는 경우도 흔한 편이라고 하네요. 인프제가 선호하는 일은 정확하게 규정된 일, 개인적인 공간이 있는 일, 안정성이 확립되는 일, 예상 가능한 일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프제가 원하는 동료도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한 동료입니다. 인프제와 어울리는 직업은 상담 교육 분야의 직업상담 심리학자, 교사, 사서, 특수교사, 사회복지사, 약물 중독 상담사, 종교 분야의 신부, 성직자, 승려, 수녀, 크리에이티브 분야에는 예술가, 극작가, 인포그래픽 디자이너, 시인, 소설가, 에디터, 아트 디렉터, 비즈니스 분야에는 상품 플래너, 통역가, 조직 개발 컨설턴트, 마케팅, 직업 분석가, 환경 변호사, 의료관리직 분야에는 영양사, 정신건강 상담자, 음성언어 병리학자, 사회과학자, 직업치료사 등이 있습니다. 역시나 엠비티아이는 엠비티아이뿐이라는 것. 너무 과몰입을 했다가 평생 빠져나올 수 없을 테니 오늘도 재미로만 봐주세요. 다음으로 어떤 유형을 알아볼까요? 궁금한 유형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찍바!